파4홀에서 경기자가 티샷을 하여 그린에 올려놓고 퍼팅을 시도하다가 공이 홀컵을 돌아 나오기에 공을 집어들었는데 동반자의 지적을 받고 다시 제자리에 두고 한 손으로 컵인을 하였다. 모두 몇 타로 기록해야 하는가? 가. 2타. 나. 3타. 다. 4타. 라. 5타. 정답은 라. 5타. 입니다. 파4홀에서 티샷을 한 공이 페어웨이에 안착되고 세컨드 샷이 오비가 나서 처리하였으며 다음 샷을 시도하였는데 그린에 못 미쳤다. 이후 어프로치 샷을 하였고 2회의 퍼팅으로 컵인이 되었다면 모두 몇 타가 되는가? 가. 7타. 나. 8타. 다. 9타. 라. 10타. 정답은 나. 8타. 입니다. 워터 해저드 경사면에 공이 빠졌으나 경기자가 샷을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어 경기를 한 결과 클럽헤드가 물에 접촉되면서 스트로크를 하였다면 경기 규칙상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가? 가. 스트로크로 인정하여 1타를 부여한다. 나. 스트로크로 1타의 클럽헤드가 물에 접촉되었으니 총 2타를 부여한다. 다. 스트로크로 1타의 클럽헤드가 물에 접촉된 두 벌타로 총 3타를 부여한다. 라. 안전이 우선함으로 unplayable을 선언하고 다음 경기를 하도록 한다. 정답은 가. 스트로크로 인정하여 1타를 부여한다. 입니다. 일본에서 개최된 한일 친선 경기에 참가하였다. A-1번 홀부터 진입하려고 홀에 도착해보니 공 거치대가 있고 그곳에 공 3개가 있었다면 자신의 조는 몇 번째로 출발하라는 것인가? 가. 도착 시. 나. 두 번째. 다. 세 번째. 라. 네 번째. 정답은 라. 네 번째. 입니다. 파4홀에서 경기자가 티샷을 한 공이 동반자의 공에 충돌한 경우이다. 맞게 적용한 것은? 가. 경기자의 공이 홀컵에 들어가더라도 컵인 인정이 안된다. 나. 동반자의 공이 맞아서 홀컵에 들어가면 컵인 인정이 안된다. 다. 동시에 오비되면 두 개 공을 오비로 판정하여 처리한다. 라. 마크 요구 없이 샷을 하여 충돌하면 경기자가 두 벌타를 부여한다. 정답은 나. 동반자의 공이 맞아서 홀컵에 들어가면 컵인 인정이 안된다. 입니다.
파3 홀에서 경기자가 지정된 티잉 그라운드를 벗어나서 티샷을 하였는데 홀인원이 되었다. 몇 타로 기록해야 하는가? 가. 1타, 나. 2타, 다. 3타, 라. 4타. 정답은 다. 3타 입니다. 파3 홀에서 티 위에 올려놓지 않고 티샷을 하였는데 오비가 나서 처리 후 다음 샷을 하여 컵인이 되었다. 모두 몇 타에 해당하는가? 가. 4타, 나. 5타, 다. 6타, 라. 7타. 정답은 다. 6타 입니다. 직진형 파5 홀에서 티샷을 한 공이 그린을 지나쳐 오비 경계선 근처의 애매한 곳에 안착되었다. 경기자 자신만이 이를 확인하고서 다음 샷을 하여 컵인이 되었다면 몇 타로 기록해야 하는가? 가. 2타, 나. 4타, 다. 5타, 라. 6타. 정답은 라. 6타입니다. 경기자가 샷을 하였는데 공이 반쪽으로 쪼개졌을 경우 어떻게 조치하면 되는가? 가. 반쪽으로 나누어진 공의 큰 부위를 사용하여 다음 샷을 시도한다. 나. 반쪽으로 나누어진 공의 큰 부위 위치에서 예비공을 놓고 다음 샷을 시도한다. 다. 공이 쪼개지는 상황이 극히 드문 경우이므로 자신의 판단하에 더 좋은 방법을 선택하여 동반자에게 통보하고서 조치한다. 라. 샷을 하였던 위치로 되돌아가 예비공으로 다시 샷을 한다. 정답은 라. 샷을 하였던 위치로 되돌아가 예비공으로 다시 샷을 한다. 입니다. 전국대회가 개최되어 2일간 54홀 경쟁 경기에 참가하여 한 경기자가 최종 181타로 합산되었다면 기준 타수에서 얼마를 적게 친 것인가? 가. 14타, 나. 15타, 다. 16타, 라. 17타. 정답은 라. 17타 입니다. 티샷 이후 목표 방향에 동반자의 공이 있을 경우 마크를 요구하게 되는데 얼마 거리 이내의 공에 대해서만 하게 되는가? 가. 10m, 나. 15m, 다. 20m, 라. 25m.
정답은 다. 20m입니다. 경기 중에 경기자가 마크를 요구하는 데 있어 잘못된 경우를 고르시오. 가. 조원이 4명이라면 페어웨이 목표 방향에 있는 동반자의 공 3개 모두 마크를 요구하였다. 나. 첫 번째 선수가 티샷을 하였는데 티잉 그라운드 바로 앞에 놓여 있어 두 번째 선수가 공을 맞힐 것 같았지만 마크 요구 없이 경기를 하였다. 다. 동반자의 공이 목표 방향상 거리상 20m 정도라고 판단되어 다소 시간이 되더라도 마크를 요구하였다. 라. 마크를 요구받은 동반자가 볼 마커를 소지하지 않아서 주변의 작은 나뭇가지로 조치하고 공을 집어들었다. 정답은 라. 라. 마크를 요구받은 동반자가 볼 마커를 소지하지 않아서 주변의 작은 나뭇가지로 조치하고 공을 집어들었다. 입니다. 전국대회에서 참가 선수의 실격 사유를 나열하였다. 아닌 것은? 가. 선수가 홀 배치가 완료되어 샷건 방식에 따라 경기가 시작된 이후에 도착한 경우. 나. 대회 본부 또는 심판의 최종 판정에 불복하는 경우. 다. 스코어 카드로 실제 타수보다 적게 합산하여 제출한 경우. 라. 경기 중에 동반자에게 폭언 등으로 불안감을 준 경우. 정답은 라. 경기 중에 동반자에게 폭언 등으로 불안감을 준 경우. 입니다.